왜? 아, 뜨거.
싱거울 것 같아.
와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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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근데 오빠 배터리가 없네?
어?
배터리가 없네?
내 거?
응.
어.
숟가락 좀 갖고 와.
네. 아, 아빠다.
빨리 와요, 엄마.
어.
아빠 왔어, 아빠.
도망갔어. 상추 있는데.
상추?
응. 물가가 얼마나 비싼지.
안 나와.
라방, 아, 라방이란다.
라이브, 맞아요, 라방이에요.
그것도 해?
네.
응. 왜 이건 안 했어?
준이?
안 나눴어?
안 먹어.
아니야, 지금 어, 어머님 댁 왔어. 아빠, 아빠 와가 들어와가지고.
응?
아빠. 얼굴 보이는데.
응. 잘 먹겠습니다.
됐다. 잘 먹겠습니다.
싱거워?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 이 컵에 먹어.
응.
음.
응? 싱거워?
음. 음? 저는 좋아요.
아, 밥 너무 많다.
괜찮은데?
음.
나도.
어.
왜 안 먹어 이거를? 얼마나 맛있는데?
뭔데?
마늘종.
음.
쫀득쫀득하고 얼마나 맛있는데.
어, 엄마 쌈장은 없어?
응?
쌈장 없어?
멸치. 뭐 먹냐고? 응, 뭐야? 제육?
응.
제육.
여기도 보여줘, 여기도.
그러다 얼굴 보일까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응. 덜어줘.
우리 불꽃놀이 보고 왔어.
이렇게 보여줘?
응? 음.
떡.
맛있어 보이는데?
안 보인다, 아예?
네? 응.
그럼 뭘 보고 하는 거야?
카메라 여기 있어요. 제 거. 오빠가 이제 들어간 거예요.
아, 잡아라.
음.
야채, 야채를 많이 먹으라고. 응, 고기 없어.
맛있네, 삼 점 오니까.
맛있어?
음.
아니, 밥 더 먹어라. 어디 나연아?
나왔어.
산책하러 왔어요.
그래?
응.
한 방에 데리고 나왔잖아.
몰랐어. 응.
음. 음, 음, 음,
맛있어.
찌개 다 먹어버린다.
저번에 손 크신하게 조금, 조금 끓였어.
음.
맛있어.
음. 쌈밥집 온 것 같아.
그래?
음.
아, 밥이 너무 많다. 밥 더 줄까?
응, 나 줘.
영원이가 두 그릇 먹더라.
그래?
응. 이만큼 했는데 이거 다 먹.
나연이랑?
난이 안 먹고.
혼자?
나랑 같이.
근데 은근 잘 먹는 것 같아요.
잘 먹어, 그냥.
응.
찌개도 두 그릇 먹고. 까딱거리는.
집에 가서 소화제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배불러서.
아니, 워낙, 워낙에 많이 먹더라고.
음, 아, 빨리 왔네?
멸치가 맛있더라. 우리 모임에서 선물 줬거든?
응, 맛있다.
응.
밥반.
밥만 볶았는데 다 볶을 거랬어.
맛있는데요?
레시, 레시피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틀려.
나도 저건 잘 만들어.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거든.
음. 나는 자를까? 그럼 먹어서 봤어? 내 말도 들려?
네.
응?
근데 몇 명 안 들어왔어요, 지금.
누구누구 들어왔어?
아빠랑 그 미라라는 직원.
그럼 아빠도 보고 있는 거야?
응.
안녕하세요.
미라 들어왔어?
응, 들어와 있어. 아빠랑. 아빠 원래 조용히 보잖아.
이거, 이거 하는지 어떻게 알고 들어와?
알,
알람이 떠?
아, 그래?
알람도 떠요. 응. 음,
저번에 나인이랑 정환이도 들어왔어.
응.
그러니까 껍데기. 나인이랑 정원이도 들어온다고?
들어왔었어요.
음.
그때 어디였지? 아, 나 카페에서 그림 그릴 때구나.
응.
그때?
어, 원래 그림, 응.
물고기 있는데?
저녁에 다른 데서.
음.
원래 그림 그리는 거 하는데.
음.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어떡하니.
너무 맛있다.
타이레놀 없어졌어요?
응?
타이레놀?
응, 아까 먹은 거 아니었어?
응, 여기, 여기.
더 먹어도 되나? 나 하루 일 회 두 정인가?
하나밖에 안 먹었으니까.
음.
응, 응. 왜?
올렸어?
아직도 많이 아파?
몸살.
뭐래?
몸살.
테라플루 없어, 테라플루?
테라플루 먹을래?
이게 먹으면
그거 먹어 상관없을걸 테라플루는?
응.
같이?
상관없지 않아요?
그 가서 따뜻한
그 테라플루 자기 전에 먹는 거 그거.
응.
이따가 자기 전에 먹어.
음. 음, 그거 먹으면 확실히 쫙 저기 되긴 하더라.
졸려? 나 가끔 수면제로 먹잖아.
왜?
좀 몸 안 좋, 안 좋은 것 같다 싶으면 그냥 수면제처럼
창고래.
먹고 자버려.
야, 미라 왜 조용하냐?
몰라. 그 미라 때문에 켰는데 조용해. 아니, 십 분 켰으니까 밥 먹어야겠다. 아빠 안녕.